글쎄요, 저희 원래 처음부터도 저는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영화에서 그렇게 엄청난 박쥐가 많고 엄청난 그런 무술씬과 함께 막 그 난리가 나는데 도대체 그 이백 석짜리 유니플렉스 이관에서 그걸 어떻게 하려고 이걸 올리느냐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올렸고 저는 그것에도 굉장히 만족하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우리 대표님께서 커다란 마음을 먹으시고 이것을 좀 더 큰 극장에서 크게 만들어 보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저희가 여덟 명에서 열두 명 뭐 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네 명밖에 더 늘지 않은 것 같지만 사실 저희에게 이 네 명은 굉장한 숫자고 이 네 명의 배우들이 더 들어옴으로 인해서 굉장히 풍족해졌어요. 그래서 그때 저희가 작은 규모에서 못 보여드린 좀 더, 어, 오사사륙만에 낼 수 있는 그런 칼군무라든지 뭐 어떤 그런 칼 같은 각도의 무술 같은 걸 좀 더 선보여 드리고 싶고 어, 좀 더 실감나는 연기를 보여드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 뭐 무술씬이라든지 뭐 이런 거 영화에서는 너무나 그것을 현장성 있게 리얼리티하게 표현을 했지만 사실 무대에서 그런 걸 한다는 건 사실은 가능하다 해도 선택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뮤지컬에서는 뮤지컬이 뮤직 자체가 칼이 돼야 되고 안무 자체가 어떤, 어, 무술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노래와 춤이 곁들여진 우리만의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에서만 느-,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멋진 장면들의 연출적인 것들을 많이 준비해 놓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 배우님들 맨날 와서 하루 종일 정말 파스 냄새 풍기면서 하루 종일 몸을 쓰거든요. 사실 하다가 많이 다치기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조금 줄여라, 너무 대단한 테크닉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스스로들 너무 욕심내셔가지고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분명히 무대 위에서 여러분에게 좀 더, 어, 완벽하고 세련되고, 어, 칼처럼 잘 맞는, 어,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은밀하게 위대하게 큰 힘은 사실은 이 배우님들, 저, 사실 무대를 마지막으로 엔딩을 치고 마지막으로 장식하는 건 사실은 배우들이잖아요. 그 배우들의 멋진 합을 보여드리는 게 이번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에, 어, 우리가 나아갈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마지막 남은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